안녕하세요. 화성소공인특화지원센터 이경선 매니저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시제품 개발 제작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제품 개발 제작 지원 사업은 화성시 관내 소공인에게 시제품 개발 제작을 위한 재료비 및 외주비 등을 지원한 사업으로 최대 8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차등 지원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지원 내용으로는 시제품 개발 제작에 필요한 디자인 및 설계, 원자재 구입비, 위탁 외주 가공비, 금형 제작, 시험 분석 비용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해당되는 지원 대상자는 화성시 관내 10인 미만 제조업체 중 저희 센터 지원 업종인 다음의 9개 업종 C22, C24부터 31에 해당되는 업체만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업종 확인은 저희 센터 홈페이지 상단 공지를 참고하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화성시 관내라 하더라도 기산동, 진안동, 반정동, 반월동, 동탄 1동부터 8동은 제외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 추진 절차는 5월 11일부터 27일까지 신청 접수하시고 서류 및 발표평가 과정으로 선정평가위원회를 통해서 선정평가되며 최종 지원업체가 선정됩니다. 선정된 업체는 저희 센터와 협약을 하시고 개발 계획서의 내용으로 시제품 제작을 100일 이내에 완료하셔야 하고요. 기한 내에 지원금 신청서 및 증빙서류를 제출하시면 저희 센터는 최종 검토 완료 후 공급업체의 지원금을 지급하면서 사업이 최종 완료되어집니다. 사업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기간은 5월 11일부터 27일까지고요. 저희 센터 쪽으로 신청서 및 첨부 서류를 방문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 규모는 소공인 10개사 내외입니다. 단 1.5배수 이상 초과 접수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신청서 제출 서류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총 10여 가지 서류가 있습니다. 신청 서류 중 미제출되었거나 불실 제출되었을 경우에는 선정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므로 꼼꼼히 체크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6번, 7번 주 업종 확인 서류는 공단 지침에 따른 21년 신규 제출 서류로서 센터 홈페이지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시 유의하실 사항입니다. 선정이 취소가 되는 중요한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 동일한 내용으로 타기관 또는 타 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지원받았던 기지원된 내용과 중복이 확인될 경우 지원이 불가합니다. 두 번째는 저희 2022년 센터 사업 공급업체인 경우는 센터 사업에 참여가 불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정통보일 전에 진행한 경우는 저희 신청이 불가합니다. 꼭 저희 사업 신청을 하시고 평가를 통한 선정이 되신 이후에 협약을 맺고 진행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다음은 견적서 및 비교 견적서 제출 시 유의하실 사항입니다. 견적서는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증빙서류 중 하나로 다음의 기재사항들 중 누락된 내용이 있으면 불인정될 수 있으므로 꼼꼼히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견적일은 반드시 사업 모집 기간에 해당되어야 하고요. 둘째, 공급받는 자의 신청 소공인 업체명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셋째로는 공급하는 자의 공급업체명, 사업자 등록번호, 업태, 종목이 기재되어야 하고요. 반드시 날인되어야 합니다. 넷째, 견적 내용이 구체적으로 표기되어야 하는데 품목, 규격 및 사양, 수량, 단가, 공급가액, 부가세가 기재되어야 합니다. 견적서와 비교 견적서는 동일 품목, 동일 규격 및 사양의 내용이 기입되어 상호 가격 비교가 가능한 상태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2개 이상의 복수 견적서를 제출하고 그중 저가 업체 선택이 원칙입니다. 다음은 시제품 개발계획서 작성 및 발표 시 유의사항입니다. 개발계획서는 선정평가위원회 평가 대상으로 센터 양식에 맞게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발표평가 일정은 개별 통보 예정으로 불참 시 신청 포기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발표평가는 업체당 15분 PT 발표가 원칙이고요. 단 업체 상황에 따라 달리할 수 있습니다. 발표평가 시 발표자는 소공인 대표가 원칙이나 연구 담당자가 대신할 수 있습니다. 업체당 최대 2명까지 평가자 입회가 허용됩니다. 이상으로 22년 시제품 개발 제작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저희 화성상공회의소 홈페이지 사업 공고를 참조해 주시고 저희 화성소공인 특화지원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